자, 삼십삼 번 가보도록 하자. 이번에 변연계에 저장되어 반복적으로 활성되는 감정적인 경험. 이 변연계란 말이 어려운데 변연계는 이렇게 중요한 단어 아니고 어쨌든 일단 어떠한 감정적인 경험이 너희들 유전, 유전자, 전신적인 유전자에 저장이 되었다가 반복적으로 활성화됨으로써 하고 그 경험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 너희들을 뭐야, 뭐 예를 들어 뭐 행복한 감정이면 너를 행복하게 만들고 슬픈 감정이면 슬프게 만들고 이러한 식으로 옛날의 경험이 감정적으로 다시 되살아날 수 있다는 얘기야. 변연계에 근데 그게 저장이 되어 있다가. 변연계란 말 때문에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야. 일단 한번 가볼게. 많이 어렵다 그러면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 이걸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실제로 있었거든, 수업하다가. 자, 한번 일단은 가봅시다. 자, the most powerful emotional experience. 여기까지가 일단 주어가 되겠지. 자, 가장 강력한 감정적인 경험들은 are those, those입니다. 여기서 those는 당연히 요 experience 받아주는 대명사 those야. 자, 가장 감정적으로 강력한 경험들은 어떠한 경험들이냐? 바로 이러한 경험들이. Bring joy, inspiration, and the kind of love that makes suffering bearable 하는 감정들. 자, 일단 joy 하니, 아, 일단 bring 하면은 가져다 준다는 얘기인데 뭘 가져다 줘? 기쁨이나 아니면은 영감이나 아니면은 일종의 사랑을 가져다 주는데 어떠한 기- 기쁨이나 영감이나 사랑이냐면은 make suffering bearable 하는. 자, make 하면 만든다는 얘기고 suffering이란 단어는 고통이야. 그러니까 고통을 bearable하게 만들어주는. bearable 한다는 얘기는 참을 수 있는. 참고로 bear라는 단어 있잖아. 우리 곰이라는 말로 많이 알고 있는 거. 얘가 참다라는 의미의 동사의 의미도 쓰이거든. 거기서 나오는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제 단어 의미 알았으니까 선생님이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감정적인 경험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감정적인 경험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감정적인 경험은 바로 뭐냐? 고통을 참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쁨을 가져다주는 경험들이라는 거야. 어, 영감을 가져다주는 경험들이라는 거야. 사랑을 가져다주는 경험들이라는 거야. 그냥 선생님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기쁨 하나만 하고 갈게. 가장 강력한 감정적인 경험은 우리가 고통조차도 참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경험이 바로 가장 강력한 감정적인 경험입니다. 니들이 어떠한 고통스러운 순간이 있다고 쳐봐. 오늘 내가 뭔가 뭐 안 좋은 일이 있어. 뭐 예를 들어 뭐 남자친구랑 싸웠어. 헤어졌어라고 너무나 고통스러워. 근데 그러한 고통스러움도 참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옛날 즐거웠던 기억들이 있지.
그러한 기억들이 바로 너희들한테 있어서 가장 감정적으로 강력한 경험들이야. 너희들 가장 즐거웠을 때 언제 있어? 한번 생각해봐. 뭐 있어? 아직 그런 <laughs> 순간은 오지 않았나? 어쨌든 나중에 오면은 느껴보도록 해. 오 선생님 기준으로 한다면은 첫 아이를 만났을 때 그럴 때 아닐까. 어. 너무 감격적이었고 눈물이 펑펑 나던 그 순간. 그러니까 아무리 막 스트레스 받, 막 오늘 아 막 선생님 때문에 막 빡쳐 막 미치겠어. 그래도 그 순간을 생각하면은 갑자기 즐거워지는 그런 게 바로 감정적으로 가장 강력한 경험들이라는 얘기. 혹시 너를 예로 들어 지금 스트레스 받은 거 아니지?
네?
어, 신경 안 쓰고 있구나.
저요? 저였어요?
<laughs> 어, 내가 이제 스트레스 받는데?
<laughs> 아, 저 못 들어가지고. 아니.
나 다음 시간에 무사히 나올 수 있겠지? 자, 이러한 감정적인 경험들은 바로 결과들입니다. 당연히 뭐의 결과겠어? choice, 선택과 행동의 결과이겠지. 근데 어떠한 선택과 경험들, 아, 행동들 result in, 뭐뭐로 이어지는 feeling happy 하니까 행복한 감정으로 이어지는 선택 그리고 행동의 결과물입니다. 내가 그때 그렇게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경험을 얻을 수 있었던 거고 그 경험 덕분에 행복해진 거잖아. 맞지? 자, when we look at happiness. 자, 우리가 행복이라는 걸 볼 때 뭐를 통해서 보느냐? 정신적인 필터를 통해서 행복을 볼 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뭘 깨닫게 되느냐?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당연히 뭐겠어? 고마워. happiness가 되겠지? 자, 행복이라는 것은 does not mean, 의미하지는 않는데 뭐를 의미하는 건 아니냐? absence of pain or headache. 자, 일단 absence란 단어는 뭐야? 어? 그거 반대말. 그렇지. 없음. 그럼 뭐가 없는 건? 고통이나 마음 아픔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래. 그러니까 행복하다는 게 고통이 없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야. 즉, 어, 나 행복해. 그렇다고 고통이 없다라는 의미는 아니다. 자, 요거 중요한 표현이거든. 왜 그런지 한번 바로 연결해 볼게. 자, sitting with a sick or injured child, every parent. 자, 아프거나 부상당한 아이와 함께 앉아, 앉아 있을 때 모든 부모님은 get to know, 알게 된대. 뭐를 알게 되느냐? 심오한 즐거움, 매우 큰 즐거움을 알게 됩니다. 어떠한 즐거움이냐? bubble over 하는 즐거움. 자, bubble over 한다는 얘기는 벅차오른다는 얘기야. 뭐 했을 때? 그 아들이나 딸이 begin to heal, 치료를 받기 시작했을 때 벅차오르는 커다란 기쁨을 알게 됩니다. 자, 이게 왜 이런 예가 나왔냐면, 자, 한번 봐봐. 여기에서 그 아, 내가 아픈 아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아픈 아들이 있어. 근데 그 아들이 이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됐어. 그럼 어떠니? 행복하겠지. 이제 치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 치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 행복함 때문에 내 아픈 아이를 보면서 고통을 느끼지 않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아프고 부상당한 아이와 함께 앉아 있으면서 모든 부모는 그 아이를 보는 고통을 갖고 있지만 애가 치료를 시작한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벅차오르는 또 큰 기쁨도 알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에서 너희들은 표시할 필요 없어. 지저분해질 것 같으니까. 그럼 여기에서 심오한 기쁨이라는 게 바로 뭐가 되겠어? 앞에 나와 있는 이 고통을 참을 수 있었던 기쁨, 요구를 의미하는 게 되겠지. 이러한 심오한 기쁨, 즉 행복을 알게 됩니다. 이거 연결돼? 의미가 무슨 말인지? <clears throat>
네.
고마워. 대답. 아니, 고마워. 대답해서 고마워. 자, 이것은 simple example, 단순한 하나의 사례입니다. 어떠한 사례냐? How we can be flooded with, 우리가 어떻게 be flooded, 벅차오를 수 있는지, 뭐로? 행복으로 벅차오를 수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하나의 사례입니다. 근데 어떠한 행복이냐면은 more intense, 더 강렬해지는, 뭐함으로써 더 강렬해지는, 우리가 그것을 이전의 고통과 contrast, 대조함으로써 더 강렬해지는 행복으로 벅차오르는 그 방식의 하나의 단순한 예입니다. 자, 여기서 it은 당연히 뭘 나타내주냐면은 행복을 나타내주겠지. 그러니까 그냥 행복이 아니라 이전의 고통과 대조해 봤을 때 더욱더 커지는 그러한 행복이라는. 여기서 이전의 고통이라는 건 뭐겠어? 이 글상에서는.
그렇지, 아이가 아픈 거. 아이가 아프지 않았었다면 치료받는 게 그렇게까지 행복하지 않았을 텐데 이 아이가 아프다 보니까 그 아픈 상황과 대조해 봤을 때 치료를 시작했다는 거 분명히 행복이잖아. 그런 식으로 더 커지는 행복이라는 얘기. 그런 커지는 행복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가 바로 요 위에 나와 있는 부모의 사례라는. 그러니까 요거는 뭐랑 연결되는 거냐? 아까도 좀 행복이라 그래갖고 고통이 없는 것은 아니다. 대신 그 고통과 대조해갖고 더 커지는 행복으로 벅차오르는 하나의 사례다. 자, experience such as this. 자, 이와 같은 경험들은 이와 같은 경험들은 go into 어디 어디로 들어갑니다. 어디로 들어가느냐? 화학적인 archive, archive 하면은 기록 보관소라 그래갖고 화학적인 기록 보관소, 즉 어디로 들어가느냐? 얘가 변연계. 자, 변연계라는 화학적인 기록 보관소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행복했던 경험, 그 아이의 고통과 대조돼 갖고 더 커졌던 그 행복이라는 경험이 이제 우리 머릿속에 있는 변연계라는 저장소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자, 그리고 each time you experience true happiness. 자, 당신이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때마다 그 저장되어 있던 감정, 그 변연계 속으로 들어가 있는 그 감정 있지? 그 감정들이 are activated, 활성화됩니다. 뭐 할 때 활성화되느냐? Are flooded with, 뭐뭐로 벅차오를 때, even deeper joy 하니까 더 큰 기쁨으로 벅차오를 때. 뭐보다? You remember, 당신이 기억했던 것보다 더 깊은 기쁨으로 벅차오르면서 그 저장되어 있던 감정이 활성화됩니다. 그럼 그 저장되어 있던 그 기억은 결국에는 뭐가 되는 거야? Your spiritual gene, 당신의 그 정신적인 유전자는 in a sense, 어떠한 의미에서 당신의 생물학적인 보물지도입니다. 어디로 가는? 기쁨으로 가는. 그 왜 기쁨으로 가는 생물학적인 보물지도라고 했을까? 그 경험들을 떠올리면은 어떠니까? 행복해지고 기뻐지니까 행복으로 가는 보물지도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힘든 일이 생기면은 그때그때 떠올림으로써 행복해질 수 있고 기뻐질 수 있는 거지. 이게 여러분 내용이 딱딱딱 퍼즐 맞듯이 딱딱딱딱 맞는데 이게 한 부분에서 삐그덕거리면은 안 돌아, 이게 내용이. 그래서 실제로 다른 반에서 수업할 때 그게 안 돌아갖고 뭔 소리인지 감을 못 잡는 애가 실제로 있었거든. 그 요거 잘 연관 지어갖고 가야 돼. 어떤 식으로 이러한 강력한 감정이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팔 번에서 실제로 빈칸 추론 문제로 왜 정신적인 유전자를 기쁨으로 가는 보물지도라고 얘기를 했는지까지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이러한 기억을 떠올림으로써 해갖고 즐거운 그 감정적인 경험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야. 어, 내용이 조금 쉽지 않으니까 반드시 복습이 필요한 지문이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하자. 중요 부분. 자, 일단 bring 동사 원형 나와 있는 거 앞에 있는 those와 수일치, 혹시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여기 표시해놔. those와 bring과 수일치. 자, 그 다음에 고통을 참을 수 있게 해준다. 요 표현도 좀 알아둘까? 그 make s 붙어 있는 것도 앞에 지금 기쁨, 영감, 사랑이 각각 지금 단수로 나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게 sitting 분사구문이었어. 아프고 부상당한 아이와 앉아 있으면서. 그리고 모든 부모들은 알게 됩니다. 이 심오한 기쁨, 이 심오한 기쁨이라는 게 위에 나와 있는 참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 기쁨이라는, 고통을 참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쁨. 아이가 아픈 거는 분명히 고통스럽지만은 아이가 치료를 시작했다라는 그 행복 때문에 그 고통을 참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become에 s 붙어 있는 형태 해피니스와 수일치되는 거고, 그 다음에 대조함으로써 더 그 감정이 강렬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네. 그리고 요 대조한다라는 표현 좀 알아둬. 행복과 고통을 대조하면서. 그냥 행복만 있으면은 좀 덜하겠지만은 고통과 대조다, 대조되다 보니까 그 행복이 더 강렬해지는 거야. 자, 그다음에 stored 저장된이라고 뒤에 있는 emotions 꾸며주고, 그 다음에 are activated 활성화되다라는 수동 형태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팔 번 내용 이해 필요합니다. 당신의 정신적인 유전자들. 여기서 정신적인 유전자라는 건 그 변연계 속으로 들어갔던 그 행복이라는 감정들 얘기하는 거야. 그 감정들은 즐거움으로 가는 생물학적인 보물 지도입니다. 유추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고, 원래 한 질문 더 하고